강아지 입양 꿈만 같죠? 꼬물이들이 꼬물꼬물 뛰어다니는 모습. 상상하면 저절로 엄마 미소가 지어지잖아요. 하지만 잠깐! 섣부른 결정은 후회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오늘은 입양 전에 두 번, 아니 세 번은 더 고민해야 할 견종들에 대해 속 시원하게, 하지만 재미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, 에너자이저 끝판왕 보더콜리입니다. 어머, 똑똑한 강아지 하고 덥석 입양했다간 쉴 새 없이 던져줘야 하는 공에 지쳐 쓰러질지도 몰라요. 보더콜리는 정말 똑똑하지만 그만큼 에너지가 넘쳐서 하루 종일 뛰어놀아줘야 하거든요. 넓은 마당이 있는 집이 아니라면 글쎄요. 다시 한번 생각해보세요. 두 번째, 듬직한 경호견 셰퍼드입니다. 멋있죠? 든든하죠? 하지만 셰퍼드는 어릴 때부터 체계적인 훈련과 사회화 교육이 필수예요. 우리 셰퍼드는 안 물어요는 옛말. 잘못 훈련시키면 맹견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. 시간과 노력을 투자할 자신이 없다면 다른 견종을 고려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, 귀여운 폭발 불독입니다. 쭈글쭈글한 얼굴이 매력적인 불독. 하지만 불독은 유전적으로 호흡기 질환에 취약해요. 헥헥거리는 모습이 귀여워 보일 수도 있지만 심하면 수술까지 해야 할 수도 있다는 거. 병원비 폭탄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다면 네 번째, 털뿜뿜이, 말티즈, 시추, 스피츠 같은 장모종 강아지들입니다. 윤기 흐르는 털은 정말 예쁘지만 그만큼 관리도 힘들어요. 매일 빗질은 기본. 엉키지 않도록 신경 써줘야 하고 주기적으로 미용도 해줘야 하죠. 털 관리에 자신이 없다면 짧은 털을 가진 강아지를 선택하는 게 현명할 거예요. 마지막, 독립적인 성격의 소유자 차우차우 샤페이입니다. 늠름하고 멋있지만 훈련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어요. 주인과의 유대감을 형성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요. 외로움을 많이 타는 분이라면 애교쟁이 강아지를 선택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모든 강아지가 다 똑같은 건 아니에요. 견종별 특징은 참고만 하시고 실제로 강아지를 만나보고 교감하는 게 중요합니다. 유기견 보호소에서 운명적인 만남을 가질 수도 있고요. 중요한 건 내가 이 아이를 평생 책임질 수 있는가를 진지하게 고민하는 거예요. 강아지 입양은 단순한 동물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가족을 맞이하는 일입니다. 신중하게 고민하고 결정하셔서 행복한 반려생활을 즐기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